네, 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볼 종목 알테오젠 가지고 왔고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제가 작년 말 이 시점부터 해서 올해 초까지 계속해서 횡보를 만들고 있는 이 구간이 방향성이 정해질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보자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매수를 하기보다는 이 상단에 보이시는 10만원, 저항을 받고 있는 이 10만원 구간대를 뚫어줄 때 혹은 지지를 받고 있는 이 구간 85,000원대 밑으로 내려왔을 때 저점에서 차라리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이다 이야기를 드렸었죠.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린 건 아니었고요. 당연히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2024년 1월 22일까지 제가 확인한 이후에 당전 8시 48분에 여러분들께 문자를 드렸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문자 주셨던 분들 211분 한 분도 빠짐없이 100% 무료로 제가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매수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제가 모두 이야기를 드렸고요. 1차 목표가를 12만 5천원으로 잡고 12만 5천원 도달했을 경우에는 50% 물량은 매도한 뒤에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라이브 통해서 이야기를 드린다고 했었고요. 오늘 여기 보시게 된다면 오늘 드디어 12만 5천원 1차 목표가를 도달해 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1월 22일 이날까지 확인을 하고 제가 19일까지 확인을 하고 22일 월요일에 사인을 드렸기 때문에 매수가였던 7만 5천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 밑으로 내려온 이후에는 손절가를 이탈한 적이 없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당연히 오늘 50% 물량에 대해서는 60% 넘는 수익을 챙기고 나왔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현재 실시간 라이브를 통해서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시는지 전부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수익을 내드릴 수 있었던 부분은 당연히 제가 단순히 차트만 보고 이야기 드린 거 절대 아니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테오젠에 대한 실적과 앞으로 2분기 계약 일정들, 그리고 지금 가장 중요한 머크와의 독점 계약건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되고 이로 인한 예상 실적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모두 정리를 해두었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다음 달 3월 달에 발표가 될 공시 내용과 함께 연달아 나오게 될 이 기사 재료들까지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알테오젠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분들이시라면 지금 시점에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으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5번과 함께 알테오젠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다면 제가 이 자료들 모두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 시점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각 시나리오에 따른 핵심 매매 전략들, 현 시점에 미리 정해둔 신규 매수가 가능한 구간과 손절가와 목표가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제가 미리 알려드릴 거고요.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 대응 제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알려드리는 부분도 모두 투명하게 확인하실 수 있게끔 라이브 영상 링크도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이 링크를 확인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마음 편히 대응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고 이 내용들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문자 보내주실 때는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종목 중에 지금 비중이 많아서 혹은 손실이 커서 고민이 되시는 종목들이 있으실 겁니다. 이 종목에 대해서 한 종목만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적어서 저한테 남겨주신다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간단하게 차트 관점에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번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알테오젠 핵심 스윙 종목으로 가져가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에 대해서도 제가 100% 무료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를 할 때 내가 사기만 하면 내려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종목 선정부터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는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수급까지 체크한 종목으로 매매를 해보시면 충분히 계좌의 개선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리는 게 아니라 알테오젠을 제외하고 최근에 스윙 종목들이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지금 바로 투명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